안녕하십니까, 낚글입니다. 자, 오늘은 팔월 십구일 화요일이고요. 아, 오후 여덟 시입니다. 지금은 물이 나가는 지금 상태고 바람이 좀 부는 상황인데 어, 여기서 풀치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돌고래, 돌고래 쉼터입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장비는 칠이이 유엘대고요. 라인은 영 점 사오, 릴은 이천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지그 헤드는 잇베이트의 아, 다트 지그 칠 점 오 그램, 웜은 팔팔이 웜입니다. 자, 꼬리가 잘렸습니다. 자, 아, 꼬리가 잘렸어. 자, 잇베이트 팔팔이 아, 블루 요 컬러로 해보겠습니다. 왔어. 자, 왔습니다. 어, 힘 좀 쓰는데? 자, 잇베이트 팔팔이 블루. 손가락 두 개 정도는 되는데, 아, 아직 많이 작습니다. 아, 파도 많이 치네. 자, 무게를 바꾸겠습니다. 자, 지금 지그 헤드 칠 점 오 그램에서 어, 자, 십 그램, 아, 팔팔이 지그, 십 그램 팔팔이 지그로 변경하겠습니다. 왔어. 야. 자, 히트 채비는 십 그램의 팔팔이 원 블루입니다. 오, 자, 위턱에 제대로 박혔네요. 자, 이 친구도 이제 방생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두 마리째고요. 아우, 이 돌고래 쪽 생각보다 잘 나오진 않네요.
아, 왔죠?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어우, 떨어졌다. 왔어. 와, 나이스. 야, 한 마리 한 마리 너무 어렵다. 자, 총 오늘 네 마리 방생하고요. 바로 베이트 피시도 없고 어군도 없고. 와, 왔어. 아, 또 빠졌어. 왔어.
새벽 커피선은 낚싯대를 들고 slide 조용한 바다에선 고민들도 fade 늘을 닦는 소리 이 비트 맞춰 ride 이 순간만큼은 모든 게 just right.
아, 또 떨어졌어.
햇살이 반짝이니 내 맘도 같이 light.
자, 여덟 마리째입니다. 여덟 마리째.
손맛이 오는 타이밍 딱 그게 delight. 입질은 한순간 잘 길이 좀 too late. 후회는 안해 선택은 always fate.
어,
무게보다 중요한 건 간지 안의 vibe. 광이라도 괜찮아 늘 잡는 그런 타입. 릴에 감긴 건 항상 즐기며 사는 life. 고요한 이 바다 위 날 담은 rhyme. 채찍이 시끄러워도 여긴
여덟 마리째가 아니지, 떨군 게 반이니. 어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어, 활성도가 좋지 못하네요. 활성도가 좋지 못하고 어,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낚시하기가 지금 쉽지 않은데 어, 여덟 마리 또 손맛은 보고 어, 철수합니다. 풀치는 어, 좀 더 있다 오세요. 예, 잘 나올 때 와가지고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뿅!
윈도우를 종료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